우리 하늘에는 수만 대의 항공기가 날아다니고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 MRO 산업을 놓고 보면 연간 이백조 정도에 해당되는 산업이라고 봅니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MRO 산업은 그런 크리티컬 매스에도 도달하지 못한 정도의 유아기 상태 혹은 청소년기라고 볼 수 있는데.
초기에는 집중하고 선택해서 국가가 육성을 해야만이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다. 항공 클러스터가 이루어져 있는 사천이 대단히 중요하다. 우리가 인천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고 세계적인 경쟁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항공기 정비와 수리, 기체 개조를 총괄하는 MRO 사업. 꾸준한 수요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더욱 발전할 수 있는 이 MRO 사업은 우주항공 도시를 꿈꾸는 사천의 핵심 사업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지난 톡 까놓고 톡에서는 항공 MRO 사업의 현황과 미래 발전 가능성, 여기에 왜 사천이 항공 MRO 사업의 중심이 돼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잊을만 하면 반복되고 있는 이 항공 MRO 갈등과 함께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과제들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원섭 교수님. 네, 지난번에도 언급이 됐지만 이미 사천이 중심이 된 항공 MRO 사업에 대해 인천이 끊임없이 문제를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MRO 사업을 별개에 추진하겠다는 건데 이에 대한 사천의 반발 또한 만만치가 않거든요. 수년째 반복되는 갈등, 혹자는 이러한 양측의 입장을 끝없는 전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끝없는 전쟁은 시작이 어떻게 된 겁니까?
정부가 이제 이천십오 년부터 엠알오를 육성해야 되겠다 해서 MRO 육성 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MRO 육성하기 위해서는 전국에 있는 지자체라든지 안 그러면 기업대에서 자, 이 엠알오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국토부에 접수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때 이제 카이도 접수를 하고 아시아나, 칼 전부 다 접수를 했거든요.
예.
뭐 대전, 충청 이런 데서 했는데 인천공항은 접수를 하지 않았어요.
아, 왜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자기들은 그걸 법적으로 안 되니까. 그리고 이 년 동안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일 년, 십칠 년도 십이월까지 엄격하게 심사를 해서 사천이 낙점을 받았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카이가 출자를 하고 한국공항공사가 출자를 하고 우리 지역에 있는 비엔케이라든지 경남은행, 부산은행, 이스타항공 이런 항공사하고 조인을 해서 출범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천에 있는 윤관석 의원이 인천공항공사법을 개정을 해가지고 엠알오를 하겠다 해서 이때부터 문제가 발생을 한 겁니다.
예,
근데 한국공항공사법에는 인천공항이 엠알오 사업을 못하게 명시를 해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인천공항공사법을 개정을 해서 이 사업을 추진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예,
그러고 보면은 한국공항공사법 그 구조나 뭐 시행령에 보면은 일 급 승인을 받은 공항사는 이 사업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일 급 이제 승인을 받은 공항 같으면은 인천, 김포, 김해, 제주인데 이 공항에서는 엠알오 사업을 법적으로 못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인천공항공사법 십 조를 변경해서 그 안에다가 항공정비업이라든지 안 그러면 그 산업단지 조성을 할 수 있도록 법을 넣어서 그래서 국회에 제출해서 그때부터 문제가 돼가 있는데 아마 금년 국회가 지나면은 논의가 되고 있지만 금년 국회가 되면은 제가 볼 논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자동 폐기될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엠알오 사업은 그런 법적인 문제도 있지만은 이는 정부가 민간 사업 영역이거든요.
예, 예,
공기업에서 하라는 업은 아니에요. 민간 사업 영역이기 때문에 이 사업을 못 한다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인천에 대한 어떤 그 재정력이라든지 안 그러면 정치권을 가지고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이 갈등이 시작이 된 겁니다.
예, 그렇군요. 권진희 교수님, 방금 이제 이원석 교수님께서 항공 엠알오 둘러싸서 사천과 인천에 이런 신경전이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배경부터 좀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인천의 항공 엠알오 사업을 본격화하려는 논리는 뭘까요?
예, 인천의 논리는 비교적 단순합니다. 언론을 통해서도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인천국제공항이라고 하는 큰 공항이 있고 그 공항에는 항공기가 많이 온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인천국제공항에서 직접 항공 엠알오 사업을 해야 되겠다 어, 하는 것입니다.
예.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을 하는 것은 인천국제공항에서 예를 들면 비행기 결항률이 좀 연착률이나 결항률이 있다든지 하는 것 중에 일부는 엠알오 관련일 수도 있기는 할 겁니다. 그러나 그때 발생하는 어, 짧은 시간의 연착이나 혹은 결항은 엠알오 관련이 있다고 해도 그거는 현장에서 간단히 정비하면 되는 그런 유의 아까 앞에 말씀드린 메인터넌스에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메인터넌스를 인천공항에서 하지 말라 하는 뜻은 아닙니다.
예.
그 많은 경우에 그 메인터넌스는 항공사들이 자체 인력으로 해내고 있고요. 일부 비족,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그러면 그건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 kaems 같은 데에서도 부분적으로 인천공항에 뭐 사무실 낸다거나 또 정비 공장을 내어서 그런 메인터넌스 사업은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우려하는 것은 지금 우리 이원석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인천국제공항공사 법을 바꾸어서 이제는 공항공사가 직접 엠알오 산업의 선수로 뛰겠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음. 예, 예, 예.
플레이어로 뛰어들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국민의 세금으로 조성한 시설이나 땅을 가지고 이제 메인터넌스가 아니라 공항이 있기 때문에 꼭 해야 되는 필수적인 업무가 아니라 사천에서 할 수 있고 또 사천에서 하도록 지정되어 있는 비행기 전체의 기체 개조라든지 중정비 사업에 뛰어들겠다고 하는 것이죠.
네.
그게 이제 저희는 문제가 있다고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인천공항이 지금 논리로는 비행기 연착률이나 결항률을 줄이기 위해서 어, 엠알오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논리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실제 하려고 하는 것은 사천에서 해도 아무 문제가 없고 잘하고 있는 전체적인 오버홀을 하겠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논리의 문제가 있다.
예, 예. 예. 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방금 이제 두 교수님께서 다 말씀을 해주셨지만 인천 지역 국회의원들을 중심으로 국제공항공사법 개정을 추진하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이에 우리 지역은 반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개정안이 논란이 되고 있는 이유 뭘까요?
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좀 달아서 말씀을 드리면 어, 시작은 항공기 연착률이나 결항률을 줄이겠다는 걸로 시작을 해서, 그러나 법의 개정 내용은 인천국제공항이 공항공사가 직접 엠알오의 선수로 뛰겠다고 하는 것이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이고, 결국 우려하는 것은 우리나라 엠알오 산업의 전체 규모가 세계 전체 엠알오 산업의 규모를 볼 때 일 퍼센트는 고사하고 뭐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된다는 것이죠.
예.
퍼센트를 보기에 따라서는 영 점 오 퍼센트, 또 보기에 따라서는 심지어 그거보다 더 작을 수 있는데, 지금 현재와 같은 방식으로 하게 되면 인천과 사천이 경쟁하게 되는 구도가 되는 것이고, 정부가 이미 사천에 투자를 해서 단지를 조성을 했는데 또 정부의 돈으로 조성한 음.
예, 예. 예.
인천공항에 또 같은 산업단지를 짓게 되는 것이죠.
예.
그리고 결론은 아마도 그렇게 두 지역이 경쟁하는 체제로 가게 되면 사천에 있는 엠알오 산업단지가 성장하지도 못하고 죽는, 어, 그렇게 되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하는 이제 걱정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지역에서 강력히 반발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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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방금 인천의 논리와 또 이 논란이 되는 법안에 대해서 두 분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실제로 인천 지역의 경우에는 지역 정계부터 뭐 업계, 노조, 항공 엠알오에 대해서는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엠알오 사업을 적극적으로 굉장히 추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인천은 지금 뭐 지금 법하고 상관없이 자기들은 독자적으로 계속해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샤프 테크닉스 K라고는 국내 업체하고 아틀라스 항공하고 인천공항이 사실은 아시아 지역의 엠알오 본부를 만들 때 인천공항이 적극적으로 지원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금년도 이천십삼 년 사월 십칠일 날 어, 이스라엘 국영기업 아이에이아이하고 어, 우리 그 인천공항공사하고 샤프 테크닉스 K라는 그 회사하고 조인을 해가지고 비 칠칠칠 화물기 개조 사업을 하겠다라는 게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들은 그 사업들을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화물기 개조 사업을 하면은 그게 아까 조금 전에 권진아 교수도 그 정도 갈 때는 상당한 기술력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사실은 아직까지 우리나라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예.
그럼 이 기술 누가 가지고 있나? 아이에이아이라든지 안 그러면 보잉사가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는 아이에이아이가 주도인 사업을 하고 있는 거고 인천공항공사나 샤프 테크닉스 K는 거기 하청이라든지 부수적인 기업으로 가기 때문에 장기 자칫 잘못하면은 이 국익이 유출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kaems가 국가가 유일하게 정부가 지진해서 키우고 있는데 이거를 이 기업들이 채 성숙도 하기 전에 애국 기업과 줘버리면은 우리나라가 내가 볼 때 경쟁력에서 장기적으로 떨어진다.
아. 예. 예.
그래서 이건 뭔가 잘못되어 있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단순히 인천공항공사가 그냥 조인을 해가지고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고, 조금 전에 권진회 교수도 말씀하시잖아요.
예. 예.
부지를 제공한다는 거예요. 부지를 제공하고 또 거기에 갱납고 행거를 제공하고 또 그다음에 사업을 할 수 있는 조립들을 만들어서 자기들이 그걸 전부 다 만들어가지고 임대를 한다는 거예요. 아주 손쉽게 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가서는 안 된다. 이거는 지금 법에도 위반되지만은 더블유티오에서 이거는 제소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제 간과해서는 안 된다.
예.
이런 문제들을 그거를 모든 걸 자기들은 모르냐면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지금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적절한 대응이 필요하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천이 이렇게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데 우리 지역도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사천은 어떤 입장인가요?
뭐 사실은 이제 그동안은 그, 그 교수 있을 때마다 어디 나가면 계속 이야기를 하고 예.
예, 예.
지금 사천에도 경상남도나마 대응을 많이 했죠. 하고 나서 지금은 지금 이제 정치권도 그렇고 행정도 좀 내가 볼 때 이걸 약간 잊어먹어 버렸어요. 지금 이제 우주항공청 문제 때문에 완전히 등한시하고 있는데 벌써 사월 달에 인천공항공사하고 아이에이하고 이런 부분들은 조인을 해가지고 항공개조 사업을 출발해버렸잖아요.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거를 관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지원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미약하다. 그러려 그러면 전문가 집단이라든지 안 그러면 티에프를 만들어서 예의주시하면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 좀 제가 문제를 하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논리를 정확하게 가지고 압박을 해야 된다.
네.
인천이 문제가 아니고 정부를 상대를 해야 되는데 정부를 상대하려고 그러면 합법적인 법이 맞느냐 안 맞느냐, 이게 세계적인 관례가 맞느냐, 한국공항공사법이나 인천공항공사법에 이는 적합하지 않다.
예.
법에 맞지 않다. 그리고 이는 어, 민간 사업이기 때문에 민간 영역이기 때문에 사업이 안 된다.
예.
그리고 또 전 세계에 공항을 운영하고 있는 인천공항공사 같은 데서 엠알오 사업하는 데는 아무 데도 없어요. 그럼 전 세계에도 이런 걸 하지 않는다.
예.
이런 논리를 정확하게 가져가면서 이거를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이제 소극적인 거 아니냐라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인천공항공사와 사천에 있는 kai를 중심으로 kaems 비교를 해보면은 자금력이나 인력이나 정치력이 완전히 떨어지잖아요.
예.
음. 그쪽에서는 어느 정도 리스크를 다 감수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부에도 정확하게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 전문가 집단이 제가 볼 때는 강력하게 필요하다. 그런 대응 논리가 좀 지속적이고 또 제가 볼 때는 정확하게 좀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이 권진회 교수님은 인천의 움직임에 대해서 사천이 이제 잘 대응을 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 인천의 움직임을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두 가지, 두 단계로 인천의 움직임이 있다고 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공항공사법을 바꾸지 않고 인천국제공항이 가지고 있는 부지나 행거를 지금 대여를 하는 것은 이미 시작을 해버린 것이죠.
예. 예.
그건 법을 뭐 법의 취지에 맞느냐 안 맞느냐의 논란은 있을 수 있겠으나 어떻든 현재 그 업무를 시작을 해버렸습니다. 대여로. 그 다음 단계로 지금 새롭게 인천에서 계속 발의가 되고 있는 것은 이제 인천공항공사가 빌려주는 것을 넘어서 선수로 직접 엠알오 사업을 직접 할 수 있도록 하자고 하는 지금 법의 개정안이 지금 국회에 계속 제출이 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넘어서, 예. 예. 예.
그래서 그 문제는 지금까지 하던 거, 나왔던 것보다는 훨씬 더 심각한 문제다라고 이제 바라보고 있는 것이고요.
예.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이 토론에 나오면서 뭐 제가 정치에 큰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어서 잘 몰랐습니다만 조사를 해보니까 인천은 국회의원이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십삼 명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경상남도는 십육 명인 걸로 제가 본 자료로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 예.
보니까 어, 국회의원 수도 경상남도가 많고 인구도 경남이 조금 많더라고요.
예.
제가 본 자료로는 인천은 삼백만이 좀 안 되는 것 같고 경남은 삼백만이 좀 넘는 것 같은데, 차이는 인천은 전원은 아니더라도 이런 일이 있으면 항상 인천의 정치권들이 다 뭉쳐서 여기에 힘을 모아서 법안을 제출하기도 하고 정부를 압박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심지어 보니까 이번에 법안 낸 것에는 인천뿐만 아니라 다른 수도권의 일부 의원들도 같이 서명을 해준 것 같고요.
예.
그에 반해서 우리는 경남이라는 땅이 이렇게 좀 넓어서 그런지 예를 들면 뭐 동부 경남 쪽에 있는 국회의원들께서는 서부 경남 사천 엠알오 문제에는 큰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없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정치권이 어떤 경남의 이해관계가 걸려 있거나 경남의 발전과 관련된 일에 힘을 모으는 것이 좀 결집도가 떨어지지 않느냐, 같은 광역지자체지만 그런 느낌을 많이 가졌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어, 이거를 지금 우리 경남의 정치권이 이런 자세를 견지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인천과 사천의 대결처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인천과 사천이라는 것이 하나는 기초지자체고 하나는 광역지자체인데 그렇게 대결이 되어서는 이게 지금 싸움이 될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게임이 안 된다. 예. 예.
그래서 인천과 사천의 싸움이 아니라 인천과 경남의 경쟁구도, 또 나아가서는 논리 구도, 논리를 서로, 어, 논리로 싸우는 그런 구조가 되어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네. 권진희 교수님, 그러면 이 속칭 끝없는 전쟁, 이 종식시킬 수 있는 해법이 있을까요?
네, 어, 뭐 명확한 해법이, 아주 쉬운 해법이 있다고 하면 뭐 쉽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어, 그러나 제가 생각을 하는 명확한 해법은 정부가 원칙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정부가, 예.
정부가 우리나라 엠알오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사천 지역을 엠알오 산업단지로 지정을 했고, 또 정부 혹은 정부 산하기관의 기관들이 출자를 해서 지금 kaems라고 하는 기업을 만들었고, 그러면 우리가 이 기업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육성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기업이 채 시작하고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하는 단계인데 또 정부가 사실상 만든 기업인 한국 인천국제공항공사가 바로 경쟁 구도에 뛰어든다고 하면 유치원생이 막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뭐 대학생쯤 되는 덩치가 그 사업을 같이 하겠다고 뛰어드는 것 같으니까, 아, 그래서 정부가 명확한 선을 그어주는 것이, 선을 긋는다는 것이 지금도 선을 잘 긋고 있습니다만 그 입장을 분명히 견지하는 것이 정치권의 압력에 굴하지 않고 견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나 부가적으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어, 우리가 무조건 인천은 안 된다 라고만 말을 하는 논리는 또 어, 일반 국민들이 볼 때는 호소력을 좀 갖기 어려운 부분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메인터넌스에 해당되는 항공기 유지, 예, 보수 이런 정도의 일은 인천국제공항에서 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을 잘 하기 위한 정도의 업무라고 하면 지금 법을 개정하지 않고도 충분히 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보수. 예. 예.
또 나아가서 우리 kaems가 어, 인천국제공항으로 진출을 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과감히 또 받아들일 수도 있고 나아가서 우리가 더 진출을 하자는 것입니다.
예. 음.
그리고 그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인천이 주장하는 그 항공기 유지 정비 또 연착률, 결항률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논리를 상당 부분 해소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나아가서는 또 우리가 그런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중정비를 할 수 있는 물량을 사천으로 가져올 수 있는 마중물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정부는 정부 입장을, 현재 입장을 명확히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오히려 약간의 자세를 공격적으로 바꿔서 우리가 기본적인 업무는 인천에 가서 오히려 가져올 수 있는, 수주를 해올 수 있는 그런 한번 전략을 구사해 볼 필요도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그렇군요. 네, 이원석 교수님, 지금까지 이 상황을 보면 항공 엠알오 사업 둘러싼 갈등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반복될 가능성이 큰데요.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할까요?
지금 이제 이 문제가 발생되고 나서 이제 사천시는 경상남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법을 준수하면서 사업을 해야 되는데 법을 준수하지 않는 인천공항에 대해서 정부를 상대해서 사실 위법성에 대해서 감사원에 감사 청구를 했습니다.
예.
사천시는. 사천시가 이제 감사원에 감사 청구를 하니까 인천에서는 국토부를 상대로 해서 그러면은 그러면 대한민국 엠알오를 경남 사천에 독점권을 준 것이냐라고 정부에서 압박을 하는 거예요.
음.
이 답을 내놔라고. 지금 그게 지금 치열하게 가고 있는 부분들인데 지금 사천시는 이제 모든 게 인적, 물적, 뭐 정치적 모든 게 약하잖아요.
예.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차원 높게 대응을 해야 된다. 여기 이제 권진회 교수도 계시지만 이 지역에 대학 교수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교수들 많는데 그런 전문가들이 외부에 나가서 사천 입장을 대변해 줘야 되는데 권 교수가 학회 가가지고 이야기하거나 토론회 갔을 때, 심포지엄 가서 할 때 강력하게 사천을 이야기했어요.
예.
여기는 사천이 엠알오가 적정하다. 또 항공산업도 여기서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강력하게 주장하더라는 거라.
예.
이런 전문가들이 집대성돼서 밀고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주항공청 문제도 똑같은 경우예요. 대전에 있는 학계, 그 다음에 시민단체, 상공인들 전부 다 집중적으로 가거든요. 그러면은 이 우리 지역에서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인천광역시하고 사천시가 대결하는 구도와 비슷하게 가고 있는 거예요. 권 교수도 그리 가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
예.
인천시와 경상남도 가야 되는데 사실은 이거를 대응하고 있는 게 제가 볼 때 사천시 중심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밀릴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런 전문가 교수다 집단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사람들을 완전히 모아서 이분들이 대응을 할 수 있도록 그래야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전문가들이 좀 나와서 대응을 해줘야 된다라는 부분들이고, 지금 보면은 똑같이 인천과 사천이 대립을 하고 있고 대전이 지금 우주청으로 대립하고 있거든요.
예.
지금 논리 싸움이나 이 세력 싸움에서 밀리고 있는 거예요. 항공우주청도 지금 상당한 부분 지금 밀려가지고 지금 근간만 유지하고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지역에 있는 인프라를, 인적인 인프라를 구성해서 정부를 상대해서 대응을 할 것이냐는 정말 차원 높은 거.
예.
현수막을 많이 걸어가지고 이 대응한다는 거는 아주 제가 봤을 때 큰 효과는 없는 거예요.
예.
시민들을 알리는 효과는 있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건 정부를 설득하거나 정부를 압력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논리라든지 논리에 대항하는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가치성 있는 사람들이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차원 높은 대응이 좀 필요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한편으로는 다른 전략 산업들과 마찬가지로 이 항공 엠알오 사업 역시 지역 갈등으로 비화되는 게 아니냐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지금 이제 이게 완전히 지역 갈등으로 이제 완전히 비화가 되어버린 거 아닙니까?
예, 사실상 왔죠. 예.
예, 조금 전에 이제 권 교수 이야기한 국회의원 수를 가지고 하는데, 그러면은 인천의 국회의원 열세 명과 사, 경남이 열여섯 명인데 인천 국회의원 열세 명은 여야를 막론하고 집중적으로 지원했습니다.
예.
심지어는 여당, 야당 전부 다 법안을 다 같이 발의를, 발의를 했어요.
아, 예.
그런데 지금 경상남도에서는 형식적으로는 움직이고 있는데 나중에 보면은 사천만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아쉬운 거는 항공청 문제나 엠알오 문제에 진주와 사천에 있는 국회의원이나 시장들이나 의회가 모여가지고 협의한 적이 제가 볼 때는 거의 없어요.
예.
최소한 여기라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좀 아쉬운 점이 없잖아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대전 같은 경우에도 대전시에 있는 국회의원 일곱 명이 전부 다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그리고 충남 열한 명인가 국회의원이고 충북에 여덟 명 전부 다 우호적인 지분이 글로 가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얼마나 저기 취약합니까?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정부가 공기업이 인천공항에 땅을 매립을 해가지고 적정하게 써야 되는데 지금 사천에는 십만 평 부지를 만드는데 천오백억이 되는데 그 돈을 못 받아서, 못 만들어서 얼마나 안달했습니까? 지금 제가 볼 때 아틀라스 항공이라든지 아이에이아이라든지 항공 샤프 테크닉에 인천공항에 지원하는 게 약 한 이십만 평을 아마 부지를 제공, 제공이라고 하지만 임대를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사천의 부지 가격이 평당 백만 원 정도라고 본다, 그 정도로 우리가 보상을 했으니까.
인천 같은 데는 아무리 작아도 삼백만 원 정도 가치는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요, 이십만 평에 삼백만 원 같으면은 육천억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우리는 천삼백억 정도로 들어서 행가라든지 모든 시설을 kaems가 다 했다고. 그러면 인천공항은 최소한 행가 한 두 동 정도로 지어주면 행가 한 동 짓는데 천억씩입니다. 그럼 이천억이에요.
예. 예.
그리고 부수되는 어떤 그 공장 시설들 지어주면은 약 일조 원을 정말 임대사업에서 아주 원활하게 사업을 도와주는데 사천은 전부 다 자체적으로 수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건 아예 경쟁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국가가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해서 사천을 중심으로 한 kai를 중심으로 해서 엠알오를 선택했는데도 불구하고 정부가 다른 데에 지원하고 있는 거예요. 정부가 지원한 기업이 여기 kaems고 사천인데 이렇게 한 데 대해서 강력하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또 자, 뭐 최종적으로 보면은 우리 지역에 있는 시민단체나 사회단체, 특히 정치권, 행정력 이런 사람들이 전문가를 동원해서 대응하는 이 시스템을 빠른 시간 안에 완벽하게 구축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중요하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이제 톡 까놓고 토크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권진혜 교수님부터 혹시 덧붙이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은 좀 첨언을 해주시죠.
예, 제가 이 토론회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우리 사천에 있는 또는 우리 지역에 있는 kai를 어, 수도권으로 옮기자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 그렇죠.
어, 왜 그러냐 하면 kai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지방에서도 충분히 잘하고 있고 항공기도 잘 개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거든요. 그런데 왜 자꾸 엠알오는 말이 나올까? 어, 이제 우리가 뒤집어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빨리 사천에 잘 정착되고 있지 못하다는 것이 반증인 것이죠. 우리가 튼튼하고 우리나라에서 누구도 우리의 위상을 건드릴 수 없었다면 더 이상 누가 엠알오를 하겠다고 뛰어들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도 언제든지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다른 지역에서 자꾸 달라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까지 사천에 왜 엠알오를 집중적으로 육성을 해야 되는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반성을 하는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 아, 우리가 더 빨리 성장해야 되겠다.
예.
더 빨리 커져야지만 아무 이걸 건드리는, 어, 지자체가 없겠다. 외부 세력이 없겠다.
예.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더 열심히 해서 빨리 우리 지역의 엠알오 산업을 성장을 시켜야 되고, 어, 지역 정치권에서도 힘을 좀 보태줘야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원석 교수님도 한마디 더 첨언을 해주시죠.
네. 뭐 우리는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는데 이제 방법상의 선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미흡하지 않느냐. 그래 조금 전에 말씀, 권 교수 말씀하셨던 반성을 하면서 새로운 어떤 대안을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 거대한 수도권의 어떤 정치력이라든지 자금력의 이 카르텔을 우리 지역에 감당하기에는 너무 힘들잖아요. 그럼 우리는 우리 스스로끼리 결속하고 정말 수준 높게 새로운 대안적인 세력을 계속 만들어서 가야 될 부분들이다. 그래서 저도 똑같이 이 행정력이라든지 정치력이라든지 안 그러면 시민사회단체가 한 목소리를 내고 좀 더 치밀하게 계획해서 대응을 하는 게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될 가장 중요한 어떤 논의의 초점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사천과 서부 경남의 핵심 산업으로 꼽히는 항공 MRO 사업. 하지만 이 항공 엠알오를 두고 수년째 반복되는 다툼과 갈등에 지역의 불안감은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인구 소멸 시대, 우리 지역의 발전 동력을 유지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보다 세밀하고 현명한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 톡 까놓고 톡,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슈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